다양한 스탠드 조명을 비교 분석하여 추천합니다. 식물등부터 무드등까지 높이 조절 기능까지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마녀박스 식물등으로 식물에게 멋진 선물을 41% 놀라운 할인으로 32,100원에 만나보세요. 원형, 삼각 스탠드와 1.7m 높이 조절 기능으로 식물 성장에 최적. 4위입니다. 주노조명 이브갓 320 화이트 패브릭 스탠드갓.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멋진 장스탠드를 25,000원에 만나보세요. 심플하고 따뜻한 디자인으로 공간의 아늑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분위기 있는 카페, 침실, 사무실을 밝혀줄 멋진 조명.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세련된 화이트 장스탠드입니다. 낭만적인 공간 연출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분위기를 선사하는 스탠드 조명이 놀라운 가격으로 은은한 빛으로 공간을 채워주는 무드등, 아늑한 수면 환경을 위한 수면등까지 지금 바로 50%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산뜻한 옐로우 컬러의 마켓비 스트릿 장스탠드가 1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기회. 감각적인 디자인과 훌륭한 가성비로 공간의 활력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34,700.